이제는 운영하지 않는 것 같은 가게. 무혈 입성한 채 부시고 때립니다. 그때 뭔가를 느낍니다. 달그닥 소리. 오래전 폐업한 프레디의 피자 가게에서 벌어진 역대급 호러 서바이벌.
Some kids went missing.
What is this?
That's why the place shut down.
모두가 사랑한 바로 그 게임.
The police searched Freddy's.
Hey!
They never found the kids.
전세계 공포영화 팬들이 가장 기다린 영화 프레디의 피자가게.
Tell me how to stop them.
You don't.
제작사는 공포명가 블룸하우스.
Too late.
진짜 너무 궁금하죠?
He's coming.
김시선 함께 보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Welcome to Freddy Fazbear's Pizzeria.
여기 구직자 마이크가 있습니다.
Hi, this is Mike. I was just calling to see if that job that you offered was still available.
Yes.
Yeah, I was just calling about that job.
It's a security gig.
이젠 막다른 길목에 내몰린 가장 마이크.
Security guard. I will take anything.
어쩔 수 없이 야간 경비 알바를 선택한 마이크.
They shut it down years ago.
첫 출근 날
I will work and you will sleep.
I understand.
아무도 오지 않을 것 같은 폐업한 프레디의 피자 가게.
Give me your hand.
들어선 마이크와 동생 에비.
Give me your hand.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가 보는데 보이는 건 병아리, 토끼, 그리고 가장 인기가 많았던 곰. 오래전
Welcome to Freddy Fazbear's Pizzeria, where fantasy and fun come to life. Hit it, guys.
특히 창업주 윌리엄이 그렇게 좋아했다는 쇼도 있었지만
If you're watching this video,
지금은 닫았죠.
it means you've been selected as Freddy's newest security guard.
Okay.
하지만 누가 감시하는 사람도 없고 풀린 긴장감에 쓱 잠이 든 마이크. 그때 정전과 함께 고막을 찢어버리는 음악. 하지만 누군가의 경고음 같은 기분 나쁜 사운드. 정신 차려야 합니다. 여기서 마이크의 임무는 야간 경비 근무 시간 동안 피자가게 곳곳을 감시하는 것. 방심했다간 털립니다. 근데 뭔가 움직였는데 나만 봤나? 한편 분명 뭔가 있습니다.
Hello?
마이크가 피자가게 곳곳을 살펴보던 그때
Welcome to Freddy's. You must be new security guard.
마이크에게 경찰은 묘한 말을 하는데
Back in the 80s. Have you met them yet?
Met who?
여기엔 한때 사랑받는 친구들이 있었는데 애니매트로닉스.
Foxy, Bonnie, Chica, and Freddy.
언뜻 보기엔 귀여운 마스코트들인데 마치 그 안에 무언가 있는 것처럼 경비원들을 죽였던 것. 그걸 알리 없는 마이크.
What is she doing here?
I couldn't find a sitter. What are you so afraid of?
Them.
프레디의 피자 가게에 대한 과거를 알려주는 경찰.
Back in the 80s.
일어난 끔찍한 실종 사건.
Some kids went missing.
What is this?
도대체 이 5명의 아이들은 어디로 간 걸까요?
That's why the place shut down. The police searched Freddy's.
사라진 아이들.
They never found the kids.
남은 건 아이들 대신 애니매트로닉스. 혹시 그 안에 애들이 있는 건 아닐까요?
용수철과 기계로 채워진 인형 안에 혹시?
It's been a really weird night.
하루는 잘 버텼지만
Sounds like Freddy's.
조금씩 가까워지기 시작한 그들.
Ghost children
하지만 믿을 수 없는 괴담.
possessing giant robots.
듣기만 해도 무서운 일이 있었던 건데 이런 이유로.
Security hires never last.
하지만 끝까지 버티는 마이크. 게임도 아니고 목숨은 단 하나.
Can we go home now?
하지만
What do they want with my sister?
I tried to warn you.
돌이킬 수 없는 선택.
Tell me how to stop them.
유일한 방법은 없습니다.
You don't. It's too late.
이제껏 보지 못한
He's coming.
극한 직업의 끝판왕. 프레디의 피자 가게 개봉 전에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포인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하나, 영화 프로와 게임 프로의 만남. 공포를 오락처럼 즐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이는 모든 영화 팬들의 바람이었는데요. 전세계 1등 호러명가 블룸하우스는 호러와 entertaining을 결합한 horrortaining이라는 색다른 장르를 개척하며 공포가 재밌을 수 있다는 걸 겟아웃, 메간, 해피 데스데이 등을 통해 입증했죠. 특히 한정된 공간에서 벌어지는 인간의 생존력을 가장 잘 실험하는 블룸하우스는 이번엔 더 재밌는 horrortaining 서바이벌 영화로 돌아왔습니다. 바로 프레디의 피자가게. 이 작품은 2015년 4월부터 영화로 만들어질 거라는 소식 이후 많은 공포영화 팬들의 마음을 콩닥거리게 만든 영화입니다. 왜냐하면 프레디의 피자가게가 2014년에 처음 출시된 이래로 큰 인기를 끈 공포 스릴러 비디오 게임이었기 때문인데요. 게다가 이 둘의 조합이 너무 좋아 보이기도 했습니다. 폐업한 지 오래된 프레디의 피자 가게에서 야간 경비를 서게 된 마이크가 animatronics를 피해 근무 시간을 버텨야 한다는 설정이 누가 봐도 블룸하우스와 잘 어울리기 때문이죠.
This movie is basically about a guy who gets a job working at this pizzeria from the 80s that's abandoned, and once inside, madness ensues.
한정된 공간 내에서 반드시 생존해야만 하는 호러스러운 설정을 누구보다 재밌게 제작해내는 게 바로 우리가 아는 블룸하우스의 가장 큰 특징이니까요. 게다가 이번 콜라보엔 게임 원작자 스콧 커슨이 직접 각본에 참여해서 영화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Bonnie, Chica, fan base was super high.
덕분에 영화를 보는 즐거움이 더 늘어났어요. 이를테면 경비원은 CCTV를 통해 animatronics의 움직임을 파악해야 한다든가, 정전과 함께 울려 퍼지는 밝은 배경음, 기계적인 움직임이 그대로 구현된 animatronics의 모습, 이는 호러를 유쾌하게 즐길 수 있으면서도 원작의 재미를 함께 가져가려고 한 블룸하우스의 승부수라고 볼 수 있죠.
It's too late.
There's so much in the movie that speaks to the fan base.
This is a movie that's going to have a lot of jump scares.
그래서일까요? 유니버셜 픽처스 유튜브 채널에 프레디의 피자가게 예고편을 업로드하자마자 누적 조회수가 8천만 회를 돌파했는데요. 여기서 궁금한 건 그럼 어떻게 프레디의 피자가게는 색다른 공포영화가 될 수 있었을까요? 둘, animatronics와 아이들.
They're really terrifying. I think they're doing their job. They're supposed to be eerie and terrifying.
프레디의 피자가게에서 마이크가 경계해야 되는 대상은 첫째도 둘째도 바로 겉은 마스코트지만 속은 기계로 구성된 animatronics일 것 같은데요. 예고편에서 5개의 animatronics가 소개되는데 폭시, 보니, 치카, 컵케이크.
프레디. 여우 모습을 한 폭시는 갈고리를 휘둘러 공격하는 것으로 보이고 jump scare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생각지 못한 순간에 등장해 우리를 놀라게 해줄 캐릭터로 보여요. 토끼 모습을 한 보니는 보다시피 기타를 연주하고 있어서 기타 자체로 공격을 하거나 특히 괴로운 연주로 마이크와 동생을 괴롭힐 가능성이 높죠. 컵케이크를 든 병아리 치카는 컵케이크로 사람을 공격하는 게 예고편을 통해 공개됐는데 치카가 컵케이크를 어떤 식으로 활용할지 직접 극장에서 확인하시면 너무 재밌을 것 같죠? 마지막으로 강렬하게 등장하는 건 프레디입니다. 마이크를 들고 있기 때문에 소리를 활용한 공포를 줄 수도 있겠죠. 아직 공개된 것은 없지만 프레디가 리더격이기 때문에 어떤 공격을 할지도 극장에서 즐기시면 좋겠네요. 이 외에도 다른 캐릭터도 등장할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영화 감독님과 animatronics를 연기한 배우들이 소개하는 캐릭터 설명도 한번 들어볼까요?
And all the animatronics had such a personality.
Chica, she looks happy, and then boom, she gets really scary.
Bonnie is the most aggressive.
If there's a time when Freddy should be scary or intimidating, he stands tall, the movement is slow and ominous.
Sometimes it's the subtlety that really sells the character.
이처럼 프레디의 피자 가게가 가진 차별화된 재미는 주인공의 생존에만 포커스가 맞춰진 게 아니라는 건데요. 바로 경비원을 위협하는 다양한 animatronics가 각자 어떤 스킬을 가지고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경비원을 위협할지가 반대로 흥미의 요소가 됩니다. 실제로 원작 게임은 15편까지 나오는 과정에서 경비원의 숫자에 비해 다양한 animatronics가 나오며 게임 매니아들의 사랑을 받아왔죠. 그래서일까요? 프레디의 피자 가게에 등장하는 animatronics의 비주얼은 너무 매력적입니다. 로봇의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원작 게임이 가진 기묘한 분위기를 살린 악당 캐릭터죠. 어쩌면 이 작품은 경비원이 주인공으로 보이지만 실은 이런 다양한 animatronics가 진짜 주인공일지도 모르겠네요. 덧붙여 animatronics와 아이들의 신나는 모습, 그리고 그와 관련된 이야기가 subtext로서 작품의 깊이를 또 더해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This movie is basically about a guy who gets a job working at this pizzeria from the 80s that's abandoned.
과거 이곳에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도 따라가며 보신다면 animatronics를 어느 순간 안타까운 눈으로 바라볼지도 모르겠네요. 프레디의 피자 가게의 마스코트였던 캐릭터들이 얼마나 즐거운 공포를 보여줄지 너무 기대되네요. 셋, 능력자 모음집. 무엇보다 이번 블룸하우스 영화 프레디의 피자 가게가 더욱 기대되는 건 각 분야 전문가들이 영화 곳곳에 숨어있기 때문인데요.
Every department on this movie played such a crucial and important role.
일단 공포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사운드죠. 극장에서 우리의 귀를 잘 자극해줘야 즐겁게 공포영화를 즐길 수가 있을 텐데요. 프레디의 피자 가게에 참여한 음악감독이 작업한 영화부터 잠깐 살펴보면 새벽의 저주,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존 윅 리로드, 그 외에도 너무 많은데 하나같이 사운드가 참 좋았던 영화들이죠. 이런 작품에 참여한 음악감독은 바로 타일러 베이츠인데요. 진짜 제가 믿고 듣는 분입니다. 이번 프레디의 피자 가게에선 마치 오락실에 온 것 같으면서도 섬뜩하게 만드는 유쾌함이 귀에 쏙 들어옵니다.
극장에선 진짜 어떤 사운드로 프레디의 피자가게의 기묘하고 기괴한 느낌을 살릴지 느껴보고 싶네요. 자, 다음으로 눈에 띈 건 프레디의 피자가게에서 중요한 animatronics의 모습들인데요. 원작 게임 팬들을 충족시키면서도 공포영화 자체를 즐기는 영화 팬까지 설레게 만들어야 해서 어려웠을 텐데 진짜 잘 표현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알고 보니
They've had Jim Henson Studios create these puppets.
And all the animatronics had such a personality.
짐 헨슨이라고 하면 creature 제작의 천재라고 불릴 정도로 미국 방송국 영화계에서 각종 creature들을 만들어 왔는데요. 누구는 발명가라고 부르기도 할 정도로 정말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게 잘 만드셨죠. 개구리 커밋도 짐 헨슨이 만들었습니다. 바로 그 짐 헨슨의 creature shop에서 프레디의 피자가게 animatronics를 만들었으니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었죠. 아직 다 드러나지 않은 animatronics의 모습이 극장에서 다 드러났을 때 정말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If there's a time when Freddy should be scary or intimidating, he stands tall, the movement is slow and ominous.
Sometimes it's the subtlety that really sells the character.
There's so much in the movie that speaks to the fan base.
자, 이렇게 프레디의 피자가게 기본 스토리와 함께 이 작품을 극장에서 꼭 즐겨야 하는 주요 포인트도 살펴봤어요. 개인적으로 너무 기다린 공포영화라서 팝콘 들고 제대로 관람할 생각인데요. 그런 기념비적인 영화는 꼭 극장에서 봐야겠죠. 올해 즐겁게 볼만한 공포영화를 찾지 못하셨다면 이번에 극장을 찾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프레디의 피자가게는 11월 15일 극장 개봉하니까요. 우리 거기서 만나기로 하죠. 여기까지 영화의 새로운 재미를 더하는 시선, 김시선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계속 시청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보고 계신 영상 바로 밑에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그 옆에 종 모양을 누른 후 전체로 설정해주세요. 여러분의 마음 하나하나가 김시선 채널을 지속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